지난 일월 안동 한 장애인 근로작업장이 불이 나 소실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석 달여가 지난 지금도 공장이 운영에 차질을 빚고 있다고 합니다. 김서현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.
안동 한 사회복지재단이 운영하는 새싹 재배 공장입니다. 작업대 위에 푸른 새싹 채소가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. 직원들은 분주한 손놀림으로 새싹을 포장 용기에 소분해 담습니다. 오십여 명이 넘는 이곳 직원 중 서른여섯 명, 대다수가 장애인들입니다. 스스로 일을 해 자립할 수 있다는 사실이 이들의 자부심입니다.
같은 장애인들끼리 일해서 자기가 사, 벌어서 사용할 수 피, 피, 필요한 것도 사고 생계, 생, 생계수단 할 수 있다는 게 그, 그게 저, 좋고요. 나, 나, 나도 할 수 있다는 그 자부심이 있어요.
하지만 지난 일월 이들이 일하던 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새싹 재배 공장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나면서 순식간에 잿더미로 변했습니다. 새싹을 재배하는 장비부터 세척 포장 장비까지 모두 불에 타버려 직원들은 잠시 일을 손에서 놔야 했습니다. 화재가 났을 때 앞이 캄캄했습니다. 앞으로 일할 곳이 없어졌다는 생각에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급한 대로 인근에 임시 공장 시설이 마련됐지만 막대한 비용이 드는 재배 시설을 갖추지 못해 다른 업체에서 원물을 받아와 포장만 하고 있습니다. 이 공장은 화재 전까지 전국적으로 대규모 유통업체, 백화점 등과 거래하며 지난해 사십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. 이제는 석 달이 지나도 충분한 물량을 공급하지 못하다 보니 당장 거래처가 끊길 수도 있다는 걱정이 큽니다.
이십 년 동안 신뢰관계를 이어왔던 이 거래처를 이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게 삶의 터전이 하루아침에 잿더미로 변하는 바람에 어, 우리 가족들이 생계가 막막해요.
공장이 하루빨리 다시 가동돼 일터를 지키고 싶다는 게 이들의 바람입니다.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.